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 주자를 이어맡게 된 국립농업박물관 학예본부 아카이브 유물실 유물연구팀 정윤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유물연구팀 직원의 하루 일상을 통해서 어떻게 업무를 진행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희 박물관의 전경인데요. 다양한 교육 체험을 할 수 있는 교육동과 식물을 보실 수 있는 식물원, 그리고 전시동, 기획전시실이 앞에 있습니다. 자, 이제 출근을 하면서 오늘 업무를 어떻게 하는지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의 사무실 자리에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책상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있는 것들로 간단하게 꾸며놨어요. 아침에는 주요 박물관 동향 뉴스를 읽어보고요. 또 문화재청에서 나오는 이 웹진을 한번 읽어보고 하루 업무가 어떻게 되는지 엑셀 정리를 통해서 그동안의 일정을 정리를 하면서 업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학예본부 아카이브 유물실 유물연구팀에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 아카이브 유물실은 정보보안을 담당하고 있는 디지털 박물관팀과 또 유물과 관련된 제반 업무를 하고 있는 유물연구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아침에 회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를 들어가기 전에 저희 사무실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통합운영직 사무실이라고 해서 어, 현재 유물연구팀과 전시기획팀, 농업경영팀, 어린이박물관팀 총 스무 분이 이 사무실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회의 테이블이 있고요. 이곳에서 점심도 먹고 간단하게 간식도 먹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지금 회의가 오늘 아홉 시 시작하는데 촬영 때문에 조금 늦어져 가지고 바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옷을 전부 다 환복을 했는데요. 저희 이게 평소 작업 복장입니다. 앞치마도 하고 장갑도 끼고 이렇게 신발을 별도로 갈아 신어서 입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수장고 출입대장을 작성해서 출입 사유를 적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이 인 일 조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실 우리 동료 선임님이 또 계세요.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저희는 온습도 점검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물연구팀에서 유물 관리 그리고 등록, 수장고 관리 맡고 있는 김혜인입니다.
네.
그럼 저희는 수장고를 출입을 해서 온습도가 잘 유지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관리자 홀 내에 있는 보존처리실에 들어왔는데요. 이곳에서 저희가 작업이 주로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유물 등록 작업도 하고 보존 작업도 겸해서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어, 유물 등록 작업은 수집 활동을 통해 획득한 유물들을 이제 수장고에 격납을 하게 되는데, 격납하기 전에 앞서서 어, 일련의 모든 제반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 작업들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네, 그럼 이제 오전에는 지류 유물을 등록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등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실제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류 유물 등록 작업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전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식사 시간이 돼서 저희 도시락을 싸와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건 샐러드인데 <laughs> 요즘 많이 계속 라면만 먹어가지고 샐러드를 좀 싸와봤습니다. 저는 다 먹었고, 네, 저는 이제 점심시간이 끝났고 한 시가 되어서 오후 업무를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유물 상태 조사서 특징 입력 작업이 있습니다. 이 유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입력하는 문서 작업을 시작해 보려고 하고요. 네, 지금 문서 작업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되어서 입체 유물을 등록하러 보존처리실로 이동을 해야 하는데요. 이동하기 전에 동료 인터뷰를 하러 잠시 어린이 박물관 팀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업본부 교육문화실 어린이박물관팀의 조용기 매니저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현재 어린이 박물관 팀에서 하고 계시는 업무가 어떻게 될까요?
네, 저는 지금 어린이박물관에서 지금 안내 운영직으로 어린이들의 안내와 어, 그리고 어린이 박물관 안에 어, 기기 문제 발생이나 아니면 안전관리, 그리고 다른 기타 안내랑 재분기 시연 여러 가지 업무를 어, 주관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입사를 하시고 나서 좋았던 에피소드나
어, 어린이들 관리하는 업무는 처음 해보는데 어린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같이 보람 있고 어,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일을 하러 가봐야 되죠? 네, 한번 손을 흔들고 <laughs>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인터뷰를 마쳤고 이제 바로 보존 처리실로 이동을 해서 오후에 입체 유물을 등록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존 처리실에 다시 왔는데요. 오후에 등록을 할 유물들을 미리 불출을 해 놓았는데요. 이 두 종류의 커피 그라인더를 등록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집진기가 설치된 책상에서 먼지를 흡입하면서 오염 물질을 털어내는 건식 클리닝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입체유물 등록 작업을 이렇게 마치고 바로 수장고로 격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체유물 오후 등록 작업을 마무리를 했고요. 또 내일 다시 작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하고 오늘 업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유물연구팀원의 하루 일과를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유물 등록이라는 작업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다소 복잡한 단계인 것 같은데 획득한 유물을 안전하게 처리하고 보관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국립농업박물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관심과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저는 빨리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